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비에스 시사 프로그램 박경수의 아침 저널로 여러분과 소통했던 박경수입니다. 삼십 년간 언론인으로 재직한 뒤에 지금은 시민단체 마포미래발전연구원을 만들어서 시민들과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오프라인 모임을 준비했는데요. 지방자치 부활 삼십 년을 맞아서 그 의미와 과제를 짚어보기로 한 겁니다. 지방자치 삼십 년, 미래의 길을 묻다. 박홍섭 전 마포구청장께서 함께합니다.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마포에서 유일하게 삼선 구청장을 역임하셨죠. 지방자치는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하는데 지난 십이 삼 내란으로 위협받았던 민주주의를 생각하면 내년 지방선거의 의미가 자못 크게 다가옵니다. 마포미래발전연구원이 두 번째 포럼의 주제로 삼은 이유입니다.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세 시 마포에서 함께 모여서 지방자치의 미래를 얘기합시다.